안녕하세요, 바둑도사입니다. 잠시 멈추고 풀어보시길 바랍니다. 첫 수로 이 수를 생각할 수 있는데 이 수는 백이 여기를 찌르고 흑이 맞고 백이 끊게 되면 흑이 단수를 치더라도 백이 따내서 패가 나게 됩니다. 그냥 잡을 수 있는데 패가 나면 손해가 되겠죠. 다음은 비투를 생각하신 분들도 많을 겁니다. 백이 에이투를 놓고 흑이 끊게 되면 마찬가지로 패가 나게 됩니다. 그럼 흑이 비원으로 패를 못 만들게 하면 되지 않을까 싶지만 백이 연결해버려서 흑이 수상전에서 져서 백이 그냥 살게 됩니다. 흑이 이포로 그냥 끊게 되면 어떨까요? 백이 비투로 두어주면 자충이 되어서 흑이 백을 잡을 수 있게 됩니다. 그러나 백에게는 비원으로 먼저 놓는 묘수가 있습니다. 흑이 나와서 백이 막으면 마찬가지로 패가 나서 실패가 됩니다. 그러면 과연 정답은 어디일까요? 흑에겐 바로 비원을 먼저 놓는 묘수가 있습니다. 백이 비투로 놓으면 흑이 끊어서 백을 자충으로 잡을 수 있게 됩니다. 그럼 백이 이포로 연결하면 흑은 어디를 놓으면 될까요? 흑은 에이투로 두어 백이 끊으면 에이쓰리로 넘어가서 연결하고 백이 에이쓰리로 끊으면 비투를 두어 두 집을 내어 사는 것을 맛보기로 할 수 있습니다.